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trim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어 이제 선을 필요 없는 부분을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백마디 말보다 한번 보여주는 게 훨씬 낫겠죠. 그래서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삐져나온 선분이 있어요. Trim. 이렇게 해서 선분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것을 trim이라고 합니다. 자, 다시 한번 되돌려 놓고요. 이 trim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. Trim은 trim이라는 명령입니다. 근데 우리는 trim의 단축키인 Tr을 누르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. 자, 그러면은 Select Object라고 뜹니다. 이때 우리는 첫 번째 기준선을 정해야 됩니다. 그래서 기준이 되는 선, 우리가 이 윗부분을 없애고 싶으면 여기 이후로 있는 이 윗부분을 없애고 싶으니까 기준선이 여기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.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없애고자 하는 부분을 이렇게 놓고 선택을 해주면 없어집니다. 그리고 나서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자, 다시 한번 해보죠. Tr 스페이스바 누르고 이제는 여기를 없애야 되니까 이 부분을 기준선을 잡아야 되겠죠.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여기를 클릭을 하고 스페이스바 버튼을 누르고 한 번 더 클릭 하면은 이렇게 모서리가 정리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처음에는 어, trim을 할 때 이 기준선을 정하는 게 굉장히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럴 때는 또 간단하게 하는 거니까 간단한 팁을 한번 해보죠. Tr, trim의 단축 명령어인 Tr을 누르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자기가 없애고 싶은 모서리 부분을 클릭을 해주는 겁니다. 자, 기준선 없이 그냥 없어졌죠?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Tr 누르고 스페이스바, 스페이스바 한 번 더 누르고 없애고 싶은 부분 눌러주세요. 참 쉽죠? 네, 이상 trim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